아, 면서그춤구췄었는데 아, 지금 아. 이... 점이... 아니, 더 비워, 더더아 이거죠. 맞아요. 맞아요. 어, 그 이렇게 가시는 거고. 네. 이렇게죠? 제가 어디 어디 했어요 네. 여기 있었어요 저기 에 아니, 그 제가 이쪽이었어요. 아, 이거이요이어 씨가 저 왼쪽. 아, 그래요? 네. 갑자기 이게 왜 나오죠? 그럼 갑자기 이러데 어떻게 안 가죠? 이게 정말 그아 비교해서 아, 그래. 네. 그때와 지금이 얼마나 달라졌는지. 예, 예. 잘잘 추려가지 말아 봐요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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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때 당시로. 네. 그때 당시로. 아니를 히아아 아, 아, 오른쪽 먼 네. 번씩. 네. 네, 맞아요. 국민이죠. 네, <laughs> 아, 아, 아니를 히워. 이정도아 아, 아니를 히다그다그다 그다그다그다. 아그 Oh, I need a hero! Okay, okay. One, two, one! I need a hero! 이게 <laughs> 그이게 <laughs> <laughs> <laughs>